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다시 돌아온 지솔입니다. 여러분들 hi hi. 2월 25일 토요일이죠? 토요일 방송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캠이 안 살아나는데? <laughs> 캠이 수명을 다 했나? 잠시만요. 아, 뭐야. 캠이 수명을 다 했나 하면서 뽑아봤는데 왜 <laughs> 노래가 죽어.
캠이 <clears throat> 안 살아나는 것 같은데요? 이러면은 앞으로의 캠방에 굉장한, 굉장한 문제가 생기는데? 캠을 새로 살 여유는 없거든요? 너무 안 써서 장비들이 삐졌다고요? 그건 아니지 않을까? <clears throat> 자자자. 모르겠다. 어떻게 해야 되려나? 캠을 지금 살려볼까요? 아니면 일단 방송하고 나중에 할까요? 캠이 안 켜지는 건 예상을 못했는데. 잠시만요. 지금 좀 만져볼게요. <clears throat> 캠이 지금 죽어가지고 잠시 캠을 좀 고쳐보겠습니다, 여러분. 기다려봐요. 근데? 느낌이? <clears throat> 캠이 살아날 기미를 안 보이는데? 큰일이네. 이봐 정신이 들어 해보라고요? 아, 캠아, 정신이 들어? 이봐, 정신이 들어? 정신이 드냐고! 안 든대요, 네. 정신이 안 든대요. 한 대 때려야 정신 차린다고요? 야! 야! 정신 차려! 너 아직 죽을 때 안 됐어. 벌써 죽으면 안 돼. 아이씨, 고장이 났나 본데? 확실하게? <coughs> 잠시만요. 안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다음 방송 때까지 한번 만져는 볼게요. 일단 이번 방송은 캠이 안 될 것 같고, 이러면은 <laughs> 나중에 캠방을 못 하는데? 큰일 났네. 생일에 얼굴캠 켜기로 했는데 그것도 못 켜겠는데? 큰일이 났네. 할 여유는 없거든요. <clears throat> 캠이 생각보다 비싸가지고. 얼굴 캡처본 띄우고 하자고요? 오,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그게 맞나 싶긴 해. <clears throat> 아니면 휴대폰으로 셀카 해가지고 휴대폰 화면 <laughs> 띄워두고 할까? <laughs> 나쁘지 않은데? 야, 셀카 앱으로 이제 겁나 보정까지 할 수 있네. 야. <laughs> 자, 아무튼 뭐 캠은 안타깝게 됐고 일단은 방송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 오신 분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요.
와, 생즈.
와, 센즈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아무튼 오신 분들 모두 환영하고, 오신 분들이 하야수님, 라멘님, 리에님, <clears throat> 경도보험님, 여우님, 그다음에 피화당 흰손님, 라멘님, 원뚱님, 선아, 그리고 지솔의 개님, 뭐 있냐, 인님, 아끼님, 신익쌤님, 윤넘님, 또 있나? 소량님, <clears throat> 감자동물 원지령, 원지 방령 아담 이프구나. 겁나 기네요. 네, 감자님. <laughs> 좋아, 역시 이런 건 생략을 해야 돼. 윤여민님. 그 다음에 또 누구 있나? 없겠지? 하연님까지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감사합니다. 어떻게 하는 토너먼트죠? 그냥 개편경도 토너먼트예요. 그냥 뭐 그렇게 어려울 건 없고 그냥 개편경도로 토너먼트를 한다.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. 자, 그 다음에 휴대폰 캠 되려나? 모르겠다. 아, 야, 진짜 죽은 거 같은 게 진짜 에반데? 나 이제 캠방 못해. 그러면은. 아, 소문님도 인사드렸나? 아무튼 어서 오시고. 아우, 나 진짜 캠 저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일단은 그거 멤버십 선물 감사드립니다. 여우님도 받으신 거 축하드리고요. 이번에 그 팀을 짜는 거를 <coughs> 좀 바꾸려고 해요. 조금 생각해 온 게 있거든요. 일단 매니저님은 예전에 하던 대로 얘기를 하셨는데, 왠지 순서대로 하니까 좀 손 빠른 사람들이, 방 잘 뚫는 사람들이 앞에다가 배치되잖아. 그러면은 보통 그거 잘 뚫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실력도 좋더라고. <laughs> 저번에 여러 번 하면서 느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나눌지 조금 고민이 되긴 합니다. 일단은 넘님 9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클래식으로 하면 6분이면 끝난다고요? 아니야. 이게 클래식이 ladder가 아니잖아. Ladder였으면 상관이 없거든요. Ladder 방식이면은. 근데 이게 그냥 일반 경도전에서는 이게 실력이 <laughs> 확 차이가 안 나면은 자꾸 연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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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버리니까 <laughs> 재미가 없더라고요.
그냥 개편경도 하는 게 그냥 보기에는 깔끔하고 좋더라고. 그래서 개편경도로 합니다. <clears throat> 개편경도인 게 불만이시면은 ladder하러 가시면 되고요. 네, 토너먼트 하지 말고 ladder하러 가. <laughs> 개편경도인 게 불만이면 ladder하러 가시면 됩니다. 거기 가면은 클래식 경도 겁나 많이 할 수 있거든요. 예? <laughs> 개편 경도로 하는 이유는 다 필요 없고 연장 때문에 그래요. 네, 그러니까 같이 할 때는 개편이 재밌어요. Ladder 같은 혼자 하는 거는 클래식이 낫고, 같이 할 때는 개편이 재밌더라. <coughs> 윤상님, 지아지아 어서오세요. 클래식으로 하면 6분이면 끝난다고 했잖아요. 개편 경도로 하면 2분이면 끝나요. <laughs> 개편으로 하면은 2분이면 끝나요. 네. 왜냐하면은 2라운드가 끝이라 가지고 2분보다는 많이 걸릴라나? 2분보단 많이 걸리긴 하겠다. 윤누님, 지아지아 어서오세요. 자, 아무튼 오늘 그러면은 캠이 죽은 건 안타깝지만 일단 뭐 살아날 수도 있으니까 활성은 눌러두고, 뭐 뭐야, 없는 사람들이 있네. 오랜만에 지솔 캐릭터랑 나래 캐릭터 좀 보시고 <laughs> 나래 캐릭터 좀 왼쪽으로 더 빼줘야겠다. 딴, 캠이 어느 순간 살아나면은 일단 활성은 눌러놨으니까 어느 순간 살아날 수도 있지 않을까? 아니다, 그냥 비활성 눌러놔야겠다. 갑자기 켜지면 또 곤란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개편 스위치 한 개당 10대예요, 10대. 처음에 15대였다가 너무 많아가지고 바뀌었어요, 중간에 한번. <laughs> 스트레스가 안 쌓이신다면 ladder 3판만 돌리면 풀 차지로 충전된다고요? 그거 저는 이제 롤을 하니까 롤 랭크 돌리면서 많이 느끼거든요. 야, 없던 스트레스가 롤 랭크를 하고 나면은 미친듯이 쌓여. 으악! <laughs> 아, 근데 이제 딱 캐리 한 판을 하면은 야, 이 맛에 롤 하지 하면서 또 롤하고 있다. <laughs> 이제 10판 중에서 9판, 아, 아니지, 10판 중에 9판도 아니야. 20판 중에서 한 15판, 17판, 스트레스 받고, 한두 판 재밌어가지고 계속하는. <laughs> 리얼 키키. <coughs> 아무튼, 그렇습니다. 자, 아무튼 팀은 이제 우리 광장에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팀이 너무 많으니까 <clears throat> 너무 길어져서 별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그렇게 길게 안 할 거예요. 일단은 광장 3-11 좀비고 역사관으로 와주시고요. 참여하실 분들은 좀비고 운동장 역사관 와주시고요. <coughs> 오늘 내 팀만 뽑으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내 팀 뽑아가지고 1경 바로 준결승이지. 1경기, 2경기에서 거기서 이긴 팀이 바로 결승을 하는 그런 식으로. 많아도 6팀? 그럼 한 팀은 이제 바로 결승 올라가고 다른 두 팀은 준결승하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니까 너무 길더라. 6팀보다 <clears throat> 내 팀은 되지. 왜냐하면은 내 팀은 16명이잖아. 내 팀 하면은 16명이잖아. 16명이 설마 안 될까? 김준서님 지하지하. <clears throat> 아우 뭐가. 자, 이제 매니저가 열심히 갈릴 시간이고요. 오늘 매니저 누구죠? 금요일? 오늘 매니저 누구시죠? 누구? 소량님이 하면 되겠다. 일단 모르겠을 땐 소량님을 불러. <laughs> 자, 다 오셨죠? 다 오셨으면은 이제 팀을 정할 건데 이제 우리 랜덤으로 해야 되거든요. 자.